안녕하세요. 가스펠교회 청소년부 여러분. 오늘은 6월 21일 주일 예배를 함께 하나님 앞에 드리는 시간이에요. 우리가 코로나19 이 바이러스 때문에 거의 2020년의 절반 이상을 지금 벌써 지나고 있는데 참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하고 있어요. 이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게 우리 여러분의 안전, 그리고 우리 모두 이 교회 안에서 함께 예배드리는 성도님들의 안전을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영상으로 함께 예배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집에서 많이 힘들겠지만 함께 모일 날을 조금 기대하면서 같이 그렇게 영상으로 함께 말씀 듣고 예배하는 거에 함께 참여해 줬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오늘 2020년 6월 21일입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면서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죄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 가사를 잘 보면서 함께 찬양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 나라와 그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 먼저 그 나라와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 나라와 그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먼저 그 나라와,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 나라와 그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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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오늘 청소년부 예배를 위해서 우리 오정희 선생님께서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올바른 복음 속으로 말씀 속으로 우리를 성취될 수밖에 없는 축복의 여정 속으로 부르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 따라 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세상의 환경과 배경에서 승리할 사람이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세상을 살리게 하옵소서. 오직 주께서 주신 확실한 말씀 따라 하나님이 주신 꿈을 꾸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가장 귀한 주의 성수, 지금 이 시간 오직 은혜로 하나님께 기도와 찬양을 드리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청소년 시절에 더욱 하나님 알기를 게으르지 않고 더 가까이 가도록 성령의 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 전하는 전도사님께도 성령의 충만함과 평안을 주옵소서. 늘 교회 안팎으로 쓰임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참된 주의 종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는 절대적인 사랑 안에서 우리를 늘 이끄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9장 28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9장 28절 말씀, 우리 화면을 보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아멘. 오늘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직무 가운데 제사장의 직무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는 선지자의 직무를 먼저 살펴봤었는데요. 혹시 여러분들 기억하고 있나요? 선지자라는 직무가 어떤 직무였죠? 어떤 일을 하는, 어떤 사역을 했죠? 선지자라는 직무는 말씀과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뜻을 나타낸다라고 우리가 함께 말씀을 배웠죠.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뜻을 전달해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해서 배웠어요. 그리고 또 하나 배운 게 있다면 바로 오직 성경이라는 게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배웠는데, 이것을 살펴보기 위해서 우리가 종교개혁의 역사 가운데 칼빈, 루터, 츠빙글리라고 하는 인물들이 왜 오직 성경을 주장했는지, 그 시대가 어떠했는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봤었죠. 그리고 오직 성경이 아닌 다른 것에 권위를 두고 가치를 두는 그런 거짓 종교들의 특징도 우리가 살펴봤었어요. 오늘은 우리가 제사장의 직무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살펴보려고 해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었던 제사장의 직무, 그 직무와 오늘 함께 배우는 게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어떤 공통점이 있는지 한번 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제가 질문과 답을 한번 읽어볼게요. 먼저 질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제사장의 직무를 어떻게 행사하시는가? 답이에요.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자신을 희생의 제물로 바치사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하게 하시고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지속적인 중보의 기도를 드리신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사장의 직무의 가장 큰 포인트는 뭐냐면 자신을 희생의 제물로 바쳐서 단번에 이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내용이에요. 우리가 이것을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제사라는 것에 대해 이야기를 하면 우리가 요즘 이 현대 시대의 제사는 어떻게 생각을 할 수가 있냐면 이제 과거 조상들 이제 돌아가신 조상들에게 그들을 기념하고 그들을 기억하기 위해서 혹은 그분들에게 이제 뭔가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제사를 지내는 경우가 참 많잖아요. 그런데 구약 성경을 살펴보면 제사라는 게 어떤 역할을 했냐면 죄를 지은 사람이 용서받기 위해서 제사를 드린다라는 게 있었어요. 근데 그 제사를 드리는 거에서 제사장이 그 제사를 담당하고 진행하는 역할을 했다라고 우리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구약 성경에 나타난 인간 제사장들은 주로 사람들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대표해서 그 하나님에게 제물과 제사를 드리는 역할을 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근데 구약 성경에서도 마찬가지로 구약 성경을 보면 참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많은 죄를 짓고 살아가는 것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죄와 함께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죄와 함께하지 않으신다라는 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렇다면 죄를 지었으면 그 죄를 용서를 받아야 되고 죄 사함을 받아야 되는 거죠. 근데 그 죄 사함을 그냥 받을 수 있느냐? 그렇지 않았어요. 바로 죄의 값을 물어주어야 죄 사함을 받을 수 있었는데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죄의 값이 얼마일까요? 현대 시세로 따져보면 뭐 아마 몇 천만 원, 몇억, 몇 억, 몇십억, 몇 조 이렇게 우리가 돈으로 환산할 수 있을까요? 성경을 여러분들이 한번 잘 들여다보면 그렇게 돈으로 환산하는 경우가 많이 없고요. 성경에서는 분명하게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부분이 뭐냐면 죄의 삯, 다시 말해서 죄의 값은 사망이다. 이게 무슨 말인가요? 죄를 지었으면 반드시 죽어야 된다라는 말이에요. 아주 섬뜩하고 끔찍한 이야기죠. 사람들이 죄를 지을 때마다 죽어야 하는 게 성경에 기록한 죄의 값이고 죄의 법이었어요. 그런데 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법을 주셨어요. 그 법이 바로 제사예요. 너희가 죄를 짓느냐? 죄를 지었으면 너희가 그 죄에 대한 값을 나에게 지불해야 하는데 그 지불하는 게 너희의 목숨이다. 근데 너희의 목숨인데 너희가 죄를 지을 때마다 매번 죽어야 하는 게 맞는데 내가 너희에게 한 법을 준다. 바로 우리 동물들을 가지고 와서 그 동물들에게 너희의 죄를 전달하고 전가시켜서 그 동물들을 대신 죽여라. 그러면 너희의 죄가 용서될 것이다 라고 하시는 그 법을 주셨어요. 죄를 지은 사람들이 각 사람마다 자기의 형편에 따라서 소나 양이나 비둘기나 이런 것을 가지고 와서 제사를 지내요. 그리고 그 동물에게 조금 전에도 이야기했듯이 사람이 지은 죄의 값을 대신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 동물에게 대신 이제 인간이 지은, 사람이 지은 죄의 그 몫을 전달을 하는 거예요. 그러한 형식이 있었어요. 그리고 동물을 죽여요. 그리고 동물의 피를 다 빼내요. 그리고 동물의 내장을 다 빼냈고 그 동물을 제단 위에서 불로 태워서 하나님께 드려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 연기를 받으시고 죄를 사하여 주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이 성경 말씀은 모세오경 가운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렇게 성경 말씀을 여러분들이 찾아보면 구체적으로 내용을 살펴볼 수가 있어요. 죄를 지은 당사자인 인간이 죽어야 되는 게 마땅해요. 그게 맞아요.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자비와 은혜를 더하여 주시사 그 인간들이 매번 죽는 것이 아니라 그 제물이 된 동물이 대신 죽어 인간의 죄를 용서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셨어요. 이게 정말 엄청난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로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 죄의 문제는 그냥 대충 넘어갈 게 아니에요. 저도 마찬가지로 하루하루 살면서 정말 많은 죄를 지어요. 뭐가 죄일까요? 꼭 사람을 죽이고 살인을 하는 것, 그런 것이 죄일까요? 꼭 도둑질을 하는 게 죄일까요? 우리는 이 사회의 법도 따라가지만 성경이 말하고 있는, 오직 성경이 말하고 있는 법을 잘 살펴봐야 할 필요가 있는데, 성경에서는 겉으로 드러나는 죄가 아닌 우리의 마음으로 짓는 죄, 우리 마음으로 섬기는 여러 가지의 수많은 우상들, 그런 것들을 다 죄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사실 우리도 매일 죄를 짓고 살아가는 죄인이잖아요. 근데 우리도 이 죄에 대해서 내 값을 치르려면 우리의 목숨이 죽어야 해요. 어떻게 해요? 참 난감하죠. 그런데 이 구약 성경에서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 죄, 제사, 그리고 제사장의 역할, 이걸 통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바로 예표라는 단어예요. 예표. 우리가 예표라는 단어를 함께 배웠죠. 미리 보여준다라는 뜻이에요. 구약의 이 제사, 구약의 제사장들이 그 동물들을 가져와서 그 사람들이 가져온 그 동물들을 죽이고 피를 뽑아서 제단 위에서 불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는 이 제사를 통해서 인간들의 죄가 사하여졌음을 인정받는 이 모든 과정이 다 신약의 누군가를 예표하는 거예요. 누굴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예표하는 게 구약 성경에 나타난 제사였어요. 그리스도께서 친히, 그리스도는 인간인 동시에 신이라고 우리가 함께 말씀을 배웠죠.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 그리스도께서 친히 희생 제물이 되셨어요. 그런데 희생 제물이 되셨다라는 말이 죄가 있어서 죽었다라는 말이 아니라 우리의 죄, 하나님의 백성들을 살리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보내셔서 십자가에서 그리스도를 죽이시고 그 죽이신 그 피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셨다라는 것이 가장 완전 정말 매우 중요한 내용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하는 거예요. 단순히 인간이 동물을 잡아서 그 머리에 손을 얹고 내 죄가 너한테 전달된다 하고 그럼 너가 대신 죽어라, 너를 통해서 내가 내 죄를 용서함 받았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이 구약에 한정된 법이었다면, 그리스도께서 신약의 예수님께서 오심으로써 모든 사람들, 구원받기로 작정된 많은 사람들의 죄를 대신 지시고 그 대신 지셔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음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하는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해요. 지금 우리가 죄를 지었다라고 해서 우리가 지금 막 우리의 동물들을 잡아서 죽이고 피를 빼고 불로 사르고, 이거는요 잘못된 거예요. 구약 성경에서 그 제사는 끝났어요. 신약 성경으로 넘어오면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하여 주셨으므로 우리는 더 이상 제사를 지내는 행위를 하지 않아도 되는 게 분명한 사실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매일 죄를 짓고 살아가는데 우리는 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몇 가지 교훈을 주시는 게 있어요. 어떤 사람들, 어떤 면에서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현대 21세기를 통해서 바라봤을 때 구약의 제사는 정말 잔혹하고 유치해 보이고 미개한 종족들이 하는 내용 같기도 하죠. 무슨 동물을 죽여서 그 동물이 대신 죽어서 인간의 죄가 사라진다, 말도 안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러한 방식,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우리에게 명령하신 이러한 방식, 죄를 해결하기 위한 제사의 방식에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가득 담겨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잘 알아야 해요. 피 흘리는 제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죄라는 것이 얼마나 두려운 것인지를 알려주셨어요. 다시 말하면 죄를 지었다 그러면 반드시 피를 흘려야지만 너의 죄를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신 거죠. 그 당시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경은 죄의 삯은 사망임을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히브리서 9장 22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이 나와 있어요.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성경은 피 흘림이 없으면 사함이 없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죄에는 반드시 피 흘림이 있어야 된다라는 사실. 그 사실을 제사를 통해서, 구약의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러나 구약에 나타난 끊임없이 반복되고 죄를 짓고 반복되고 죄를 짓는 이 반복의 죄, 제사를 지냈어요. 죄의 사함을 받았어요. 근데 또 죄를 지었어요. 또 계속 무한스럽게 계속 반복돼야 하는 것, 이 무한스럽게 반복돼야 하는 이 구약의 제사가 완전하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무엇이 완전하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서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하실 것, 그것을 알려주시는 것이에요. 그게 바로 죄 문제의 완전한 해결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반복해서 끊임없이 드려야 하는 제사를 단번에 일회적으로 끝내셨어요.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지금 죄를 지었다고 해서 제사를 지내야 되냐, 그렇지 않아도 된다라는 이유가 바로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었다라고 우리가 함께 오늘 말씀을 읽었죠. 히브리서 9장 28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나와 있어요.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었다. 이게 바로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고자 하시는 중요한 내용이에요. 우리가 구약의 제사를 생각하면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첫 번째, 죄에는 반드시 값이 따른다. 근데 그 값은 피 흘림이 없이는 해결받을 수 없다. 왜냐? 죄의 값은 사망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두 번째, 그런데 구약에 나타난 제사는 완전한 죄사함을 받을 수가 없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완전한 죄사함을 주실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뿐이다. 우리가 이 두 가지 사실을 꼭 기억을 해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하여 주셨죠. 이 모든 죄를 해결하여 주신 예수님께서 지금도 끊임없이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고 우리를 위해 기도하여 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또 무슨 일을 하시냐? 제사장의 역할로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하여 질 수 있도록 그 사이에서 중재자의 역할을 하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그리스도의 역할이에요. 그리스도를 힘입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끊임없이 단련하시고 은혜 주시고 사랑하시고 때론 채찍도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만약 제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느냐? 절대 불가능해요. 아무리 착하고 선하고 이 세상에 많은 공덕을 쌓는다고 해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의 이름밖에 없어요. 우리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 그러면 그 자리에서 바로 죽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는 죄가 가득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리스도로 옷 입어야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히브리서 7장 25절 마지막으로 이 성경 말씀을 읽고 예배를 마치도록 할 건데요. 히브리서 7장 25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자기를 힘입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해요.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자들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는 항상 살아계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나아가는 자들을 위해서 항상 간구하시고 항상 기도하신다. 이게 마지막으로 우리가 나눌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내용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구약시대에 나타난 이 제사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십자가의 은혜에 대해서 우리는 엄청난 큰 감사를 회복해야 할 수 있어요. 우리가 매일 살아가면서 짓는 죄, 우리가 매일 살아가면서 범하는 죄, 그 모든 죄들이 우리가 죄를 지었다고 해서 예수님께서 죄를 다 사하여 주셨으니까 괜찮지 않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거는 진짜 잘못된 생각이에요. 우리는 죄를 매일 짓지만 우리에게는 그럼으로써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정말 매우 아주 중요하고 간절하게 필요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해요. 절대 잊어버려서는 안 돼요. 내 힘, 내 능력, 내 공덕으로 절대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화면에 나오는 질문에 대해서 한번 답을 해보세요. 성경에 나타난 제사장은 어떤 일을 했나? 그리고 두 번째로 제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인가? 그리고 세 번째로 성경을 통해 나타난 그리스도를 우리가 매일 만나는 시간을 꼭 가졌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은 제사장의 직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죄사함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배웁니다.
주님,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나약하고 연약하고 부족하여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붙잡습니다. 우리 가스펠교회 청소년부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모두 그리스도를 붙잡고 그 그리스도로 회복되고 그리스도로 옷 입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이렇게 예배를 마쳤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 일주일 한 주간도 성경 말씀을 꼭 가까이 해보고 하루에 한 장 혹은 하루에 한 절씩이라도 성경 말씀을 한번 읽어보는 그런 시간을 꼭 가지세요. 우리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